어, 설명을 드리고 나서 쪽지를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광명 우스급 십일 경주 음, 사 번 진성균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는 상황이죠. 사 번 진성균 선수가 요즘 스피드 훈련을 집중적으로 실시하면서 몸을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전성기 시절의 컨디션 거의 회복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어, 여기 이제 초조선행이다 보니까 여기 일 번의 고요한 선수가 사 번에 이제 진성균 선수의 뒷자리를 먼저 스타트하면서 이제 차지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여기 이제 장찬재 선수는 늘 제가 이제 국민들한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선수는 선행을 가야지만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라고 내가 제가 계속 주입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어, 선행을 가고 진성균 선수가 이제 뒷자리를 마크로 어, 차지할 걸로 보여집니다.
네네. 네네.
여기에 어, 고요한 선수가 어, 진성균 선수의 뒷자리를 차지하면서 어, 제가 추천드리고 싶, 어, 번호는 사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저도 동일하게 이번 경주는 김영호 훈련지도관님하고 동일하게 사삼사일 경주권. 사 번 장찬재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사이클의 전문적인 그 집안이죠. 아버님도 국가대표 감독에다가 형은 또 그 아시안게임의 오관왕 출신입니다. 그만큼, 어, 사이클의 전통적인 집안 출신인 삼 번 장찬재, 타고난 사이클 디엔에이가 있는 선수, 타고난 감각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사 번 진성균의 삼 번 장찬재 사삼 경주권 기본에 사일 경주권을 차선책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이 경주까지 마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 번 강진남, 칠 번 황순철, 육 번 이진웅, 이렇게 경상권 세 명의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편성과에서 세 명의 선수를 몰아놓은 것은 분명 또 전법병 역할들이 확실히 나눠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편성의 의도가 보이는, 보이는 편성입니다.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강진남 선수 이틀 연속 이제 고전 많이 했습니다.
네네.
예, 그러나 이제 오늘 마지막 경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진남 선수의 점수도 있고, 예, 본인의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그 머리급에 대한 그 위치가, 아, 가져갈 걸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사 번, 칠 번, 사 번, 이 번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문인혁 선수가 이제, 어, 이 선수가 이제 황순철 선수하고, 어, 가까운 이제 그런 사이가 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네네. 네, 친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황순철 선수의 뒷자리를 차지하면서, 어, 충분히 삼 차으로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사 번, 칠 번, 사 번, 이 번 이렇게 뭐 기본은 육 번 이진웅 선수가 희생타를 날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육 번 이진웅, 이진웅 선수가 경기를 주도하고 사 번 강진남 선수가 육 번 이진웅까지 지켜주기에는 칠 번 황순철의 대선배가 있기 때문에 솔직히 육 번을 챙기기 조금 어려운 그런 게임이 아닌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 번, 칠 번 그리고 이 번 문희덕 선수 틈새 공략 사, 이 경주권 정도가, 어, 이번 경주 차선책이 되겠고, 어, 약간의 변수를 기대하신다면은 중첩권이 지금 세 명이라는 점이 조금 마음에 걸립니다. 일 번, 삼 번, 오 번인데 일 번 이동근의 희생타, 오 번 권혁진의 저치기, 삼 번 유경원의 취입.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림이거든요. 왜냐면 오 번 그 권혁진도 저치기가 되는 선수고 삼 번 유경원 선수 전일 보셨지만은 아주 저돌적으로 몸싸움을 시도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